조금만 절약하고 매사에 성실하면 액운도 비껴가는 계묘년 용띠 총운세와 나이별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TV 이다경입니다. 우리 용띠분들 2022년은 어떠셨나요? 운세가 약간 기복이 크고 드라마틱해서 피곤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2023년 계묘년은 그와 반대로 한 해 운세에 큰 이벤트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평탄하고 평범한 운세인데요. 재물운도 정재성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뭔가 합법적인 수익, 월급처럼 비교적 천천히 들어오는 안정적인 재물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일확천금을 노리고 투자를 하신다거나 했을 때 그다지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원하는 결과를 얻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2023년에 새로운 일이나 사업을 벌이기보다는 현재 업무에 집중하면서 실속을 챙기고 실력을 키우는 것이 더 유리하실 것 같고요. 모든 측면에서 욕심내지 않고 쉬어간다는 마음가짐으로 매사에 성실하게 맡은 일을 해내시면서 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띠 나이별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1952년 임진년생분들, 임진이면 흑룡입니다. 이분들은 2023년에 묘진상해의 형세로 운이 흘러가는데요. 일단 재물운 측면에서는 정재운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소득과 수입이 따르기는 하지만 그 액수가 대단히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일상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나가는 돈들이 적지 않을 수 있어서 상반기에 저축을 한다던가 돈을 모으기가 힘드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는 않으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2023년도에 재물이 용띠분들을 극하는 태세이기 때문에 경제적 압박감이 심할 경우에는 분쟁이 생길 수도 있고 욕심이 과하면 흉화를 일으키게 될 여지가 있기도 하고 스트레스에서 비롯된 병을 치료하기 위해 적지 않은 재물을 소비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한 해 동안은 계획대로 저축하지 못하게 된다고 해도 당장 내게 필요한 소비나 꼭 나가야 하는 돈이 있다면 아까운 티 내지 마시고 이왕이면 좋은 마음으로 사용하신다면 하반기부터는 점점 그런 것들이 나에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혹시 주변에서 투자를 권유하는 경우가 있더라도 2023년에는 참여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꼭 재테크나 투자를 해야겠다는 마음이 드신다면 주변 얘기만 듣고 하시는 게 아니라 내 판단으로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건강 방면으로는 위장 기능이 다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요. 너무 깊은 산속에 자주 가거나 높은 곳에 오르는 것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행을 가실 때도 너무 외진 곳보다는 사람이 적당히 있고 안전한 관광지 위주로 다니시는 게 위험하지도 않고 건강에 좋습니다.
다음 1964년 갑진년에 태어난 용띠분들은 푸른 용이시죠. 이분들은 2023년도에 천생지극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재물운은 앞서 말씀드렸던 52년생 용띠분들과 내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2023년에는 불로소득이 갑자기 생기기는 어렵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합법적으로 버는 돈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형태거든요. 그러면서 일상 속에서 나갈 돈은 조금 늘어나는데 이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64년생 분들이 좀 더 주의하셔야 할 부분은요. 2023년도에 특히 사회적 규범을 잘 지켜야 합니다. 64년 용띠분들이 23년도에 정관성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이 정관이 사회적 규칙이나 규범, 국가 정부기관 이런 것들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법을 잘 준수하고 법률에 저촉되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별다른 문제가 없을 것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나의 정재운, 즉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합법적 수익이나 급여에 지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규칙이나 내가 다니는 회사의 규범 같은 것들을 잘 지켜주는 것이 재산의 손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64년생 분들의 경우에는 2023년에 리스크가 높은 투자는 좋지 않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것, 특히 목재와 관련된 사업이라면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목재 관련 사업을 계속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법을 잘 지키고 사회적 규범 안에서 일을 진행하신다면 별다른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것입니다. 인간관계 측면에서도 뭔가 좀 아슬아슬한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을 좀 배려하면서 갈등이 생기지 않게 잘 지내시는 게 좋고요. 사람이 붐비는 곳이라던가 풀이나 나무가 많은 곳은 좋지 않으니 조용하고 안전한 생활, 그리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시면서 위장 건강도 잘 지켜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1976년 병진년에 태어난 용띠분들 말씀드릴 텐데요. 이분들은 붉은 용이시죠. 이분들은 2023년에 천극지극의 영향을 받아서 사업이나 직업적으로 약간의 방해를 받거나 외부의 저항에 부딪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자격증서상에 문제가 생기거나 새로 공부를 하기 위해 돈을 지출해야 하는 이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는데 이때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해주셔야 합니다. 이런 안 좋은 상황들 속에서도 2023년 한 해 동안 사고가 난다거나 큰 흉은 나를 비껴가기 때문에 나의 실력도 다지고 자기 개발을 하는 한 해로 삼으시면서 그 노력의 결과가 24년도에 빛을 발할 것이라고 봅니다. 한 가지 주의드리고 싶은 점은요. 상사나 윗사람들과의 마찰을 최소화하는 게 좋습니다.
이래저래 신경이 예민해져 있다 보니 더더욱 윗사람들에게 반기를 든다거나 대드는 일이 생길 수 있는데 그런 일들로 인해서 나의 정재운, 즉 월급이나 안정적 수입이 끊기게 될 수도 있으니 웬만한 건 참고 넘어가는 융통성이 조금 필요하실 수 있고요. 다른 곳으로 이직을 하는 것도 23년도에는 그다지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현 직장에서 상사와의 관계를 좋게 유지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76년생 분들 붉은 용의 물상이다 보니까 성격이 뒤끝은 없지만 좀 불같고 다혈질이신 분들도 꽤나 계실 수 있는데요. 꼭 상사나 윗사람이 아니더라도 어디 가서 시비가 붙는다던가 몸싸움을 했을 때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계묘년에는 넓은 마음 그리고 유연한 융통성, 이 두 가지가 76년생 분들의 개운 키워드입니다. 마지막으로 1988년 용띠분들입니다. 88년생 분들은 무진년생 황금용입니다. 2023년에 천합지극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용띠 분들 중에 재물운이 가장 좋은 편에 속하십니다. 2022년에 좀 침체된 느낌이 있었다면 23년에는 재물운 방면으로 매우 좋은 기회들이 생길 것 같고요. 재물이 제발로 나를 찾아오게 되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런 재물을 받아들이실 때 만약 규범을 준수하지 않거나 법률에 저촉되는 행동을 한다면 바로 법의 제재를 받게 될 수도 있으니까 뭘 하시든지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하시는 게 결국 나에게 득이 됩니다. 내가 크게 일을 벌이지 않았는데도 세무조사가 나온다던가 기관의 제재나 압박을 받게 될 수도 있으니 2023년만큼은 세금도 투명하게 납부하시고 고수익 고위험 투자를 쫓는 것도 유리하지 않으니 일확천금을 바라기보다는 합법적으로 내 재능과 능력을 써서 뭔가를 하셨을 때 결과가 좋은 그런 한 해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직장인분들의 경우에는 직업면에서 좋은 기회들이 비교적 적은 편일 수 있는데요. 특히 상사와의 관계에 있어서 내 능력을 더 발휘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면서 여유가 된다면 자기 개발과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취미활동에 힘쓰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건강 방면에서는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에 주의해 주시고 위장이나 소화기 건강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2023년 용띠분들의 운세를 쭉 살펴봤는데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킨다. 그런 마음가짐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다가오는 계묘년에는 물처럼 흘러가듯 평탄히 보내고자 하는 마음가짐으로 지내시면 지금 내 주변의 사람들과 잘 지내시게 되고 복된 한 해 보내실 수 있으리라 봅니다. 희망나무TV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